아마 이런 일들이 저희 감사관실에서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했더라면은 아마 이런 자리를 안 만들었을 것 같은데 저희들이 좀 부족했던 것 때문에 아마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 여러분들 좀 불편을 많이 끼친 것 같습니다. 그 미술 중점학급 유지를 위해서 위장전입을 유도했다는 의혹에 대한 겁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펴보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그 미술 중점학급에 배정된 인원을 살펴봤습니다. 학생들이 원래 원서는 이백팔십 명이 제출을 했는데 그 중에 이백사십 명이 배정이 됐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서부교육청에서 서부교육청 관내의 초등학교 출신들이 열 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와 열 명에 대해서 저희들이 조사를 한 결과 일 차적으로 그 교직원들의 주소와 일치하게 했던 부분들이 세 명이 있었는데, 이 주소 그 신일중, 아, S 중고에 대한 그 교직원들 주소를 받아서 저희들이 보니까 세 분이 있었고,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주민등록부 위반을 해서 그걸 주도했던 사람에 대해서는 고발을 할 거고, 학부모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수사 요청을 할 예정입니다. 다음에 그 전교 일 등 학생이 그 같은 재단의 고등학교로 진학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상 관련해 바꿨다는 그 의혹과 관련해서 저희들이 제가 세심하게 저희 살펴봤었는데, 일, 일단 일, 일 등, 전교 일 등 졸업자에 대해서는 그 포상 규정에 따라서 그 수상이 됐고요. 근데 다만 그 일 등 이외의 수상 관련해서는 자체 내부 규정이 위반된 사항들이 예, 일부 적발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거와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그 신분상 조치를 요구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특이한 건 뭐냐면 그 S 여중에서 역으로 가는 비율이 대전 시내 타 학군, 타 학교, 사학법인에 비해보다는 좀 더 많더라 하는 것이 감사 결과였습니다. 그다음에 지금 미술 중점학교 학생 모집을 위해서 학교 홍보와 관련해서 문제가 됐던 그 학생들의 수업권과 그 학습권과 교사의 수업권 그 침해 문제와 관련해서 저희들이 그 동일하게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구 학년도까지 저희들이 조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학생은 총 이십사 회 이제 백삼십이 명 정도가 동원, 동원이 됐고요. 그 다음에 교사가 일 인당 이, 삼 개 교, 또 많게는 다섯 개까지 이렇게 전담을 시켜서 하고 있는 상황이 발견됐고요. 그 다음에 홍보 목적, 홍보 목적으로 교사들이 출장한 게 삼백칠십칠 회였는데, 좀 특이한 거는 뭐냐면은 그 미술 중점학교 그 모집 시기인 구월하고 시월에 거의 이제 집중이 돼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이것에 대한 적절한 대책 없이 하다 보니까 그런 학습권과 그 수업권에 대한 문제가 제기된 걸로 어, 파악을 했습니다.
다음에 그 미술 중점학교 보조금 집행 부적정 문제와 관련한 문제입니다. 그 사 년 동안 총 그 교육부하고 대전광역시교육청에서 사억 이천이백만 원을 지원을 받았는데요. 어, 그 중에서 그 제기됐던 문제가 학교 흡연 예방 사업비로 그 물품을 구입해가지고 학교 홍보 물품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그 일부 칫솔 세트하고 어, 텀블러를 일부 학교에 배포를 한 사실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미술 중점 학급을 위해서 구매한 물품에 대해서 이게 이제 부서를 그 학급에서 사용하지 않고 다른 부서에 사용하는 부적정 사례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점토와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 백칠십 개 정도를 사 년 동안 구입, 백팔십 개 정도를 구입을 했더라고요. 그런데 아마 이 과정에 조사를 해보니까 그 작년 삼월에 이게 청소를 하는 과정에서 일부 그 남아있던 것 중에서 학생들에게 아마 그 나누어져 그냥 갖다 가져가라 한 문제가 아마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다음 그 교직원 그 성비위 행위와 관련한 결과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십구일 날 그 설문조사를 했었고 이거에 대해서 삼 차에 걸쳐 전문가 내용 분석이 있었습니다. 이 전문가 내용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이 연루자에 대해서는 그 삼월, 일월 삼십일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저희들이 이제 문답이라든지 추가적인 보완 사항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날 그 조직문화 개선을 전문가, 전문기관 컨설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사장에 대해서도 서면조사를 지금 실시를 했고요. 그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성희롱과 성추행 연루자에 대해서 관련한 법 등을 위반 혐의가 있는 다섯 명에 대해서 우리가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이고요. 그 밖에 지금 여덟 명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 징계 처분을 할 겁니다. 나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행정상 조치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그 특정 교사가 특정 업체 일감을 몰아준다는 그 의혹이 있었습니다. 아마 이 교사가 아마 직무 관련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학교장이 허가를 받지 않고 영리 업무에 종사했었고 또 겸직 근무 신고도 없었습니다. 근데 아마 이분은 그 부분에, 그 부분에서 인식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실적을 보면 이천십이 년부터 팔 년 동안 그 학생 건강 체력 검사라는 그 수의계약 방식으로 했는데요. 예, 금액은 총 금액이 삼천이백만 원 정도고요. 그 대상 학생 수가 육천팔백삼십 명이 있었는데 일 인당 이 비용이 한 오천 원 정도로 아마 소요되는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들이 영리행위하고 뒷돈거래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파악하기 어려워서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입니다. 다음에 그 기간제 교사 채용 관련해서 직무 관련자 금품 수수 제보와 관련합니다. 근데 제보자는 그 기간제 채용과 또 기간 연장을 위해서 금품 등을 제공했다고 주장하는데, 관련자들은 문답에서 그 현금이나 상품권은 받지 않았다고 하였고요. 근데 명절에 이렇게 선물을 일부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라는 분은 사회에 거쳐서 한 오십만 원 정도의 상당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B는 그 사회에 한 삼십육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보자와 진술자가 일치하기 때문에 이, 이 기간제 교사 채용과 기간제 연장과 관련한 그 특혜 여부를 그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 경찰에 그 고발 조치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탁금지법 시행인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 이후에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그 대전지방법원에 과태료 처분을 요청할 예정입니다. 다음에 그 성비자금 명예퇴직 처리 부적정 의혹과 관련한 사항입니다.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저희들이 그 재학, 재직 중에 그 학생과 성비 의혹이 발생해서 그 적절한 처리 없이 퇴직한 교사를 파악해 보니까 네 명이었습니다. 그 중에 네 명 중에서 그 두 명이 명예퇴직 수당을 받았는데요. 현재 학부모 그 대책위에서 고발 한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한 명에 대해서는 저, 저희들이 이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명예퇴직 처리 과정의 업무를 좀 소홀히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신분상 조치 요구를 하고, 근데 다만 지금 궁금해하실 그 퇴직수당 환수 문제와 관련해서는 그 국가공무원법에 따라서 우리 수사 결과에서 재직 중 사유로 금고 이상형을 받는 경우에 그 확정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매년 그 상반기, 하반기 두 번씩 그 명예퇴직자에 대해서는 이 범죄 사실에 대한 것을 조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사후적인 조치로 강구돼서 충분히 처벌이 된다면 환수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그 성비행위자 제기된 교-, 퇴직교사들 관련한 감사 결과입니다. 그 이천십육 년도 그 성인 음란물을 시청하다 시청 의혹으로 그 해임된 A 교사는 어, 안타깝게도 지금 그 일월에 그 사망을 하셔서 저희들이 추가적인 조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내용으로 봤을 때는 어, 아마 성비 사항으로 저희들은 판단을 하였습니다. 그 두 번째, 그 수학여행 중에서 발생한 그 교사 비위에 대해서는 아마 학교 수학여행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전담 경찰한테 이분이 상, 그 학교에서 요청을 했고 그분이 학생들을 상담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그 수사과에 요청을 했는데 당시 학생들이 그 자기들은 성추행을 당하지 않았다. 그리고 처벌도 원치 않는다. 이렇게 해서 아마 경찰에서 내사 종결을 한 걸로 저희들이 경찰서 그에 요청해서 자료를 확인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게 그 다른 거와 달리 성비와 관련한 그 징계 시효는 십 년입니다. 그래서 재직 중, 아, 학생들이 재학 중에는 말씀하기가 어려, 그 이런 문제 제기하기 어렵고 그 졸업 후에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하기 십 년이라 했다는 걸 이런 걸 감안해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조사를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고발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.
그 다음에 그 이천십칠 년 지역축제에서 술 시중을 이제 강요했다고 했던 그 의혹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감사 과정에서 문답을 통해서 이게 학교에서 학폭이라는 사실을 인지했었고 지금 명예퇴직 추천이라는 올바른 판단이 아니라는 그런 문답 결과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, 어, 저희들이 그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해서 경찰, 그 수사기관에 고발할 예정이고요. 다음에 그 수업 시간에 신체 접촉이 있었던 래핑과 관련한 수표했던 그 교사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그 고발된 상태로 지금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 그 감사 과정에서 확보한 새로운 증거들, 문답이나 이런 결과들을 경찰에 제공해서 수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우리 그 교육청에서 특별감사를 위해서 학교 현장에서 제기되고, 제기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좀 저희들이 선제적으로 대응해야겠다는 문제 인식을 하고 그 성비 학생들을 분리조치 될 수 있도록 그 하는 과정에서 교사들이 좀 부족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교사 확보 등의 학사 운영 내실화를 마련하도록 이월 이십오일 날 저희들이 했고요. 그 다음에 교직원의 성인지 감수성 제고를 위해서 직무 연수를 그 삼월 십육일 날 저희들이 안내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의 이 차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개학과 동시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회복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. 그 마지막으로 이런 일들이 앞으로 교육에서 발전하지 않도록 저희들이 앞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